남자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고 불안해 지하 벙커를 만들기로 했는데요. 먼저 집 바로 아래 땅을 깊게 파내기 시작했죠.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엔지니어들이 상태를 점검할 수 있도록 합니다. 그 다음엔 집의 기초를 강철 기둥과 지지 구조물로 임시 보강하는데요. 집이 무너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하는 과정입니다. 지지 시스템이 안전하게 확보되면 기초 아래에 남아있는 흙을 모두 파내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집 아래의 전체 공간이 모습을 드러내도록 했죠. 이제부터 새로운 기초를 만드는 작업이 시작되는데요. 집 전체의 무게를 견딜 수 있을 만큼 훨씬 더 튼튼하게 만들어집니다. 벙커의 벽은 특수 제작된 단열 블록으로 세워지는데 이건 단열 효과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습기를 막아주고 내구성도 강해서 오랜 시간 머물 피난처로 사용하기에 완벽한 재료라고 할 수 있죠. 벽과 콘크리트가 모두 마르면 집의 수평을 다시 조정한 뒤에 기존 주택의 기초와 새 벙커의 벽에 있는 철근을 연결하기 위해 구멍을 뚫습니다. 마침내 집을 조심스럽게 내리고 나머지 세부 사항을 마무리하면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멋진 비밀 벙커가 완성됩니다.